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오늘도 믿고 만나는 중고차 방송 연우나 방송 계속 보고 계시죠? 자, 중고차 믿차 플랫폼에서는 매일매일 신상으로 업데이트되는 중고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보이신 이 차량 소나타 모델이네요. 자, 소나타 중에서도 더 브릴리언트 CVVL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우선 가격부터 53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좀 가격이 되게 저렴하죠? 2014년 3월에 등록된 10만 7,825km를 탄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에는 단순 사고가 있긴 합니다. 성능 점검표를 보시고 완전히 경정비가 끝난 차량이니까요. 꼼꼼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자, 은색 바디를 갖고 있는 이 차량은요, 소나타 차량입니다. 더 브릴리언트 CVVL 스마트 등급. 자, 은색의 굉장히 멋스러운 헤드램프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2014년식이고요. 휘발유 차량. 어휴, 너무 날렵해서 예쁜 느낌. 자, 지금 벤투스 V2 그리고 215에 17인치 트레이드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를 지금 네 바퀴 다 굉장히 새 타이어 같은 뽁뽁이가 들어가 있죠. 자, 80% 이상 네 바퀴 트레이드가 굉장히 좋고요. 자, 소나타 모델 중에 CVVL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안쪽에 트렁크 공간성 굉장히 넓습니다. 좀 골프백, 보스턴백 뭐 같이 넣으실 수 있을 만큼의 넓은 500리터가 넘는 공간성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요새 나오는 차량도 너무 좋은데 이상하게 저는 옛날 자동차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점점 클래식화 가는. 자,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 있고요. 시트가 굉장히 새 거다. 자, 완전 새 거 같은 느낌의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안에도 은은한 조명, 무드등도 예쁘고요. 그리고 이런 관리를 너무 잘했어요. 벤트도 너무 깨끗하고 지금 아래쪽에 매트 상태를 보시더라도 이 차량은 뒷좌석은 사람이 타지 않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어이구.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유일하게 이 차량은 시트도 다 깨끗한데 딱 한 군데 여기 스티어링 휠만 사용감이 있어요. 그럴 정도로 관리가 되게 잘 된 차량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가격대면은 생각을 해볼 것 같아요. 가격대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VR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스티어링 휠 모드입니다. 노멀 모드, 이런 식으로 스포츠 모드로 스티어링 휠의 모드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볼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앞쪽에 보실게요.
자, 10만 7,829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가운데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Y 느낌의 소나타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센터 fascia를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터치가, 터치 잘 돼. 터치 잘 돼. 너무 좋고. 자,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오토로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컵 홀더 자리, active eco mode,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공간성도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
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거의 새 차 같아요. 진짜 헤드라이닝도 그렇고 너무너무 새 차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룸램프도 너무 예쁜 색깔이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이런 거 꼼꼼하게 보는 이유가 그냥 이런 걸 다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중고차 무조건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앞쪽에 가셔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서? 어이구. 자, 지금 이 차량은 2014년식이에요. 2014년식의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CVVL 모델 스마트 등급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단점은 키로수. 그거 빼고는 없습니다. 거의 완벽하다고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상태의 내부 클리닝 상태가 정말 좋고요. 냄새 케어까지 한 듯한 느낌으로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바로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